이탈리아에서는 오투 오심, 오투마을의 야외 식사 즉 특이한 전통으로 오투마을 주민들이 마을 안에서 야외에서 식사를 하며 소통하는 관습입니다. 일본에서는 오하라의 의식적인 정화의식 즉 이상한 전통으로 1년에 두 번 열리는 신토의식으로 참가자들은 불결함을 씻기 위해 참여합니다. 스웨덴에서는 와플데이, 와플 축제 즉 기이한 관습으로 스웨덴 사람들은 3월 25일에 와플 축제를 즐겨 맛있는 와플을 먹습니다. 중국에서는 용마오바오, 용이두개골을 먹기 즉 이상한 전통으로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기 위해 중국 남부 지역에서 용의 두개골을 섭취합니다. 미얀마에서는 워터 페스티벌, 물 뿌리기 축제 즉 기이한 관습으로 물을 뿌려 희끄무레하게 물싸움을 벌이며 신년을 맞이하는 관습입니다. 태국에서는 원숭이 뷔페 축제, 원숭이들에게 먹이주기 즉 이상한 전통으로 태국 로브리에서 원숭이들에게 과일과 간식을 풍성하게 제공하여 존경의 의미를 표현하는 독특한 축제입니다. 일본에서는 유카타 나이트, 전통 여름 기모노 착용 즉 특이한 전통으로 사람들이 여름에 유카타라는 가벼운 기모노를 입고 축제와 불꽃놀이를 즐깁니다. 네덜란드에서는 의자 댄스, 의자 위에서 춤추기 즉 기괴한 전통으로 의자 위에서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며 생일 축하를 하는 관습입니다. 그리스에서는 이름 축제, 개인 성인날 즉 기괴한 전통으로 사람들은 이름날을 축하하며 모임과 축하의 메시지를 나눕니다. 이란에서는 장례식에서 달걀과 허브 나눠주기 즉 특이한 전통으로 슬픔과 악령 날리기를 상징합니다.